전갱이 같다?
난리가 났어.
오, 세상에. 전갱이 모찌. 와, 전갱이 사이즈 엄청 좋은데? 깔따구.
지금 저거 막 튀는 게 야들이네, 그럼 다.
그러네. 음.
근데 왜 감이 없을까, 이 투망은. 이렇게 비춰주잖아. 나는 불빛이 싫어. 여기 잡는 게 진짜 불빛이 싫어. 얘들이 엄청 민감한 놈들이라. 아씨.
작은 거는 좀 살려줘야 되겠네. 응? 너무 작. 그것도 농어 같은데? 어? 아, 전어구나. 전어, 전어. 아닌데?
전갱이, 전갱이.
전갱이네.
아, 전갱이 힘이 상당한데? 힘의 힘이 틀린데?
엄청, 엄청 큰 건 줄 알았어?
아, 저거 계속 땡기긴 땡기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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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갱이네.
전갱이. 요쪽 거는 전갱이 두 개, 두 개가 전갱이고 요쪽 하나 더 있어.
야도 전갱이. 못지, 그거는.
그렇게 해서 그거 모찌 같아, 그거는.
아, 야는 코골이를 다해 큰일 났네. 어허, 전갱이가 다니네.
아침에 전갱이 구워 먹어야 되겠잖아? 전갱이 구이 되게 맛있잖아, 그지?
그치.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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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 야, 이거 코골이, 코골이라는 게 아쉽다.
어우, 이쁘다. 간을 살려줘야 되겠다, 어리다. 응.
그 전갱이는 뭐 커서.
아니야, 전갱이는 뭐 다 커봐야 얼마 안 되잖아. 그놈은 살려주고. 이야, 줄밴자리가 완전 떼거지로 잡혔다.
오, 뭐야, 야들?
이야, 줄밴자리, 줄밴자리.
이거 봐.
보고,
아, 파바박 하는 게 야들이었네.
어, 줄밴자리가 세상에 돌멩이.
야는 뭐야? 돌이나 뭐 줄변자리나 뭐. 아이고, 야.
아이고야.
이거 뭐 희한한 놈이 이렇게 다 나왔다, 야. 어? 왜?
응.
불빛이
순간 튀는 거, 그, 번쩍하는 거 보고 튀었구나.
어. 그럼. 얘들도 떠다니나?
음, 글쎄.
사이즈가 얘들은 다 큰 건지 어떻게 된 거요? 방생감이.
줄벤자리 더 안 큰 거 같, 안 크는 거 같아.
다 방생감이네?
응.
어. 아, 이쁘다.
그러게. 어디 봐. 자세히 좀 찍어보자. 아이고, 세상에.
뭐가 이렇게 이쁘냐?
아이고, 너무 이쁘다. 어.
이것도 맨 돔인데 다 크나 더 크나? 어?
줄벤자리는 아주 큰 거 못 봤어.
이것도 뭐 체장에 걸리는 거 아니야? 뭘 잡으면 겁이나 요즘에 그만. 어.
줄벤, 줄벤자리는 어, 저기 체장에 걸리는 거 없던데.
어. 살려줘, 방생.
응, 다 살려줘요. 뭐지?
전갱이 파티를 한번 해봅시다.
아, 전갱이야? 우와. 전갱이, 맛있는 전갱이.
아, 힘 좋은데 아들? 어?
이야,
힘 좋아.
참 좋아.
아,
농어도 있고.
전갱이 사이즈 좀 봐.
와, 완전히 그냥 포도송이 열리듯이 줄줄이 달렸네.
아,
와,
투망 오늘 많이 찢어진다. 막 빠져, 막 빠져.
막 빠져? 오야, 내가 막 빠진다. <laughs> 야, 이거를 강습 한꺼번에 쫙 찍었으면 좋겠는데.
아, 전갱이 사이즈 좋다, 이거.
응,
큰일 났네, 이게 이 센티미터. 아, 씨, 꼬리를 해갖고,
응,
코골이가 문제가 아니라 힘이 좋으니까 다 막 터지고.
응. 이 조그만한 것들이 그렇게 힘이 좋아?
전갱이 요 정도면 사이즈가 이거 봐, 이거.
야,
음.
빠진 거야? 응, 빠졌구나.
아, 씨.
전갱이가 다 해서 몇 마리나 돼? 아이고야, 조심해야지.
모르겠어.
아우, 이거는 꼭 고등어 만지는 느낌이다.
먹이 사슬이 이루어지는 거야, 얘들이.
아, 전갱이 싱싱하다.
이 센티미터.
전갱이 집합. 그 여자 쪼르륵 놔줘봐.
모찌도 뛰어봐.
모찌도 껴?
아, 좋다.
아유, 이쁘다. 아우, 세상에 반짝반짝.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전갱이가 좀 얼마나 큰 게 나와줘야 되는.
음. 이야, 이쁘다.
농어?
모치들.
모찌야?
얘네들이 이렇게 많이 걸려도 있잖아.
응. 야.
지금 감각이 없어. 투망에.
응.
이게, 이게 투망이 뭐가. 지금 들어온다, 거기 들어온다.
응. 어, 저 떨어진다, 저, 저.
이게 뭐야, 이거?
어, 굴러간다, 굴러간다. 몇 마리야?
모르겠어.
어이구, 쟤는 진짜 살아간다. <laughs>
좀 더 커서 와라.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마리.
야, 더 커서 와라.
응.
아우, 얘들 이제 막 들어온다.
응. 힘이 들어가는 게 봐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신났다, 신났다.
아유, 잘 가, 잘 가. 얘네 왜 아직도 안 가고 있어? 얼른 가라니까.
고깃대가
와, 뭐야?
농어,
전어?
농어, 농어.
아, 농어. 야, 오늘 농어가 어찌 이렇게 잘, 잘 잡혀?
사이즈가 아직 크진 않는데 힘이 이놈들 강하네, 강해.
어. 이야.
야, 전갱이.
오, 그거 좀, 어머나. 뺨 좀 재봐. 그건 이십 대 넘겠잖아? 그지?
예, 전갱이 사이즈는 좋은데 다 코골이라서 걱정이네, 이거.
이야. 참, 신났다. 오늘은 아주 진짜 귀한 것들만 계속 잡히네.
아,
응? 귀한 어종들만 잡혀.
손맛은 전갱이가 힘이 상당히 좋네.
아, 전갱이가 힘이 좋아?
그럼
농어도 힘이 좋지 않아?
농어도 좋지. 얘들 한두 마리 들어갔는데
응.
수십 마리 들어간 것처럼 깜짝깜짝 놀래게 만드네.
음.
아, 이게 코골이를 다 해 큰일 났네, 이거.
이 사이즈가 그렇게 딱 코골이 하는 사이즈일까, 그지?
아, 좀 튕겨 나와야 되는데, 이게.
응.
이거, 코골이 다 이거.
코골이를 하니 그래서 그거 살려주지도 못하잖아. 오, 그건 조금 낫다. 그냥 알아서 빠지고. 응. 음. 야, 이 전갱이 사이즈 봐, 세상에.
좋다.
좋네. 음.
모찌들.
아이고, 다 모찌들이네, 진짜.
아이고, 죽겠다.
다 방생감이네. <laughs> 손맛은, 손맛은 있었겠네, 그지?
아, 그럼, 비 나가느라고 난리야.
음.
작아가지고.
아이고, 한 열 마리 들어갔나 보다, 그지?
에. 아휴.
오늘은 완전 작은 고기 파티를 하네.
참패, 참패.
응? 작은 고기 파티를 해.
오늘은,
와, 감성돔 아니야? 농어하고?
농어, 황어.
농어 황어요?
황어는 벌써 몇 번째 살려줬는데 너는 구제불능이다.
<laughs> 구제불능이야? 어우, 저 감성돔이잖아. 감성돔. 이야, 감성돔.
돔은 괜찮은데 야는 벌써 네 번째 살려줬는데 또 들어왔어.
아, 숭어를? 아니, 황어를?
황어, 황어 너는 구제불능이다 오늘.
눈치도 없냐, 그래.
아이고.
살려줄 때 앉아 잡히지 말지.
아, 조개가 이거
조개가 꼭 물고 있어?
안 놓네. 이거 어떻게 해놓지?
그냥 안 돼. 그 칼로, 칼로 벌리든지 그래야지. 아이고, 감성돔은 참 예쁘다.
아, 돔 이쁘다.
보, 볼 때마다 이뻐, 어? 돔이?
돔 나오네.
음. 전갱이 같다?
난리가 났어.
오, 세상에. 전갱이 모찌. 와, 전갱이 사이즈 엄청 좋은데?
난리가 났어. 네?
와. 금방 가서 그 자리에 가서 두드렸는데.
어.
이야.
난리가 났어, 이거 봐.
이야. 이리 봐, 전갱이 좀 자세히 좀 봐. 와.
야, 얘, 얘들이 힘이 엄청 좋아.
진짜 이쁘다.
치는 게 틀려.
이야.
얘들은 잡히면 벌써
음, 음. 야.
손목을 탁탁탁탁탁. 아, 오늘 투망 칠만 남다.
아유, 손맛은.
아, 오늘 야간 투망이 아주.
야, 도대체 이게 몇 마리야? 작지만 어마어마하네. 양도.
아, 전갱이 이 정도면 뭐.
전갱이는 사이즈가 좋은데 뭐. 음.
아유, 이거 코를 조금 작은 걸 쳐야지. 이거 뭐 감당이 안 되네.
계속 걸려서.
코를 해가지고
야.
다 뜯어지. 아이고, 이거 이제 도망가려면 죽는다.
늘어나고 그래서 전갱이가 도대체 몇 마리 들어갔지? 일곱 마리 들어갔나? 여섯 마리? 하나, 둘, 셋, 넷.
아, 이 큰 놈들이 썩겨 다닐 것 같은데.
일곱 마리, 일곱 마리인가? 여섯 마리.
모찌들이.
아이고.
아주 반상회를 했구만, 반상회를.
그러게.
날 오라고 반상회를 하고 있어.
송학맨을 강사로 초빙했어?
저승사자를 초대한 거지, 이 사람아. 강사로 초대, 이 아들이 저승사자를 초대를 해.
음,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야?
아,
와, 좋다.
아유, 이놈의 투망 다 찢어진다, 다.
전갱이만 빼놓고는 살려줘? 얘는 뭐야? 얘는 틀린 거다? 아, 전갱이구나.
다들 정도.
음, 음, 음.
아, 나는 황어 전문가.
와, 엄청 크네, 황어도.
아, 진짜 너 당신 해도 너무했다, 너.
<laughs> 아유, <laughs> 황어가 단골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자꾸. <laughs>
그 댓글 누가 <laughs>
나이스 가이드.
나이스 가이드님, 지가 전문입니다, 황어. 이렇게.
아이고.
황어 전문가가 맞습니다.
황어 좀 또 황어요?
이제 집에 가라고 합니다.
어, 그러게. 이제 가자.
갑시다, 이제.
응.
아, 황어가 자꾸 나와 가야 되겠어.
응, 황어가 자꾸 나오네.
한잔하고.
아,
아,
그게, 그게 대숭어면 얼마 좋아, 그지?
나는 물을 많이 먹었고, 나는 안 먹었고.
또 황어야? 황어 아니면,
황어 전문가입니다.
<laughs> 아유, 아유, 사면타다, 사면타.
황어 전문가 오늘 입증됐습니다.
아,
아, 참. <laughs> 이제, 이제는 집에 가란 얘기.
<laughs> 야, 이제 가자. 열두 시야.
아이씨.